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 등산을 하러 왔습니다. 오랜만인 것 같죠? 너무 막 지금 몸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힘든 산을 탈 수가 없어서 그냥 가볍게 안산 인왕산 연계 산행하려고 했는데 그 구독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인친분께서 북악산까지 같이 다녀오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그 코스로 한번 다녀와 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다녀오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안산이랑 인왕산, 북, 북악산 연계 산행하려고 독립문역에 왔고요. 주변에 가볼 만한 곳이 적혀있네요. 다 가보고 싶은데 가는 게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갑니다. 서대문 형무소에 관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음, 물 받아갈 수 있는 데가 있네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의 어제와 오늘. 서대문 형무소 끼고 오면 이렇게 계단이 나오고요. 문진아 기념도서관 옆으로 가면 등산로가 나올 것 같아요. 어, 야옹이다. 야옹. 야옹. 저기 야옹 있어. 안산 자락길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저기 옆에 편의점 있으니까 물이나 간식 같은 거는 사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계단을 올라가면 되고요. 올라오다 보면 갈림길이 있는데 저는 능안정 쪽으로 갈게요. 올라오다 우측으로 가면 북카페 쉼터로 갈 수 있어요. 아직까지 빨간색 단풍이 있네요.
아까 전에 앞에 외국인이 가던데 외국인이 저보다 길 잘 찾는 것 같아. 아, 오늘 등산한 지 십오 분, 진짜 십오 분, 십 분도 안 됐는데 아, 너무 더워서 옷을 벗어 제꼈습니다. 서울 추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춥네요. 아, 더워 더워. 제가 근데 북카페로 그 트랭글 누구 거 따라가게 했는데 그분은 북카페로 가셨는데 전 잘못 왔네요. 어차피 가다 보면은 길 만날 것 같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아, 이렇게 편안한 임도로 따라가네요. 어, 이 나무 너무 이쁘다. 저는 이런 나무 좋아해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이제 능안정까지 가면 되는데 다음 화장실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라고 하는 거 보니까 중간중간에 화장실이 많이 있나 봐요. 아, 아무도 없고 너무 좋다. 아, 여기, 여기 보면 전망대가 있는데 아, 너무 좋다. 안산에서 바라본 서울이래요. 아, 저기 비봉이랑
야, 저쪽도 길이 있나 봐. 저쪽 그 뾰족하게 가는 여기 되게 많아.
인왕산이 저기 있고요.
여덟 가지, 아홉 가지.
저기 여기가 인왕산이고
영상 안 봤어?
음, 이제 옆에 데크길도 있고 이렇게 직진해서 올라가는 등산로도 있고요. 이거는 뭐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됩니다. 지금 등산한 지 한 삼십오 분 정도 됐는데 여기가 이제 능안정이고요. 신천동이나 중현동 쪽에서 오는 길도 있네요. 저는 안산 자락길 숲속 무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온 것 같아요. 여기부터는 진짜 등산로 같네요, 좀. 이 귀여운 나무는 뭐죠? 너무 귀여워. 아, 산수유인가? 저기 멋있는 바위들이 보이고요. 저 정상이 보이네요. 안산 봉수대. 아, 멋있다, 바위. 저기가 인왕산입니다. 내가 갈 곳.
근데 여기 안산에도 이렇게 막 로프 잡고 가야 되는 구간이 있어서 나름 다이나믹한 등산 느낌이 나네요. 올라가고 있는데 너무 멋있어요. 저게 서울타워인가? 여기는 이제 비 오거나 하면 미끄러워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옆에 올라오다가 계단 타고 오면 보이는 전망대인데 전망이 멋있습니다. 멋있는 바위도 있네요. 중간중간에 너무 예뻐가지고 막 사진 찍고 동영상 찍는다고 시간이 <laughs> 점점 지체되고 있습니다. 이거 안 되는데. 여기가 이제 무학산 동봉수대터입니다. 오, 힘들다. 짜잔, 봉수대 도착했습니다. 일단 조망 한번 보고. 아, 멋있다. 비슷하죠, 아까 본 거랑. 그럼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이고요. 등산한 지 한 시간 만에 여기 안산 봉수대 정상 도착했습니다. 아, 땀이 많이 났어요, 벌써. 그래서 물 조금 마시고 쉬다가 그럼 바로 인왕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안산 봉수대에서 무악정으로 갈 거고요. 무악정까지는 사백 미터 가면 됩니다. 가보자규. 근데 그 무악정까지는 이렇게 내리막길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요. 트랭글 보니까 색깔이 내리막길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가, 여기가 초록숲길. 아, 무악정 여기구나. 그럼 여기가 무악정이에요. 음, 체육시설이 있고요. 안녕, 강아지. 무악정에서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서 연흥약수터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팔백십 미터네요.
어, 단풍 이쁘다. 음, 내려오다가 갈림길이 있는데 전 만남의 장소로 가야 되는 거겠죠? 그 연흥 약수터 말고. 일단 가면서 트램들 보면서 일단 가보고요. 아니면 다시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메타세콰이어 화장실에서 서대문 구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자락길 따라가는 거라서 데크길 너무 편하고 좋네요. 아, 좋다. 완전 피톤치드, 피톤치드 짱짱이에요. 음, 지금 길은 완전히 데크길이라서 너무 좋아요. 이게 가면 풍속 삼 점 팔 나올 수 있겠다. 어, 단풍 너무 이뻐. 여기 뭔데? 이렇게 단풍이 아직 있어. 네, 커피 파는 데도 있고요. 네, 안산 자락길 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여기도 거의 길이 엄청 편한 인도라서 전혀 부담이 없는 코스네요. 여기는 안산 자락길 북카페입니다. 이 책 읽을 수 있게 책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음, 좋다. 르르르. 줄기야. 좀 귀엽다. 엄청 귀엽게 생긴 비둘기. 지금 등산한 지 두 시간 정도 됐고요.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여기서 갈림길 나왔는데 우측으로 가면 안산 자락길로 갈 수 있고요. 직진해서 가면 무악재 하늘다리, 인왕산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무악재 하늘다리까지는 삼백이십 미터만 가면 되네요. 아직까지는 길 알바를 안 하고 잘 찾아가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여기 연계산행하기 편하게 길이 조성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하늘다리 건너고부터는 이렇게 계단이 나오고요. 음, 걸어오다가 직진하면 인왕산 둘레길이랑 이렇게 데크 계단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데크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인왕정, 여기서 해골바위까지 이백삼십 미터입니다. 보시면 현 위치 인왕정에서 이렇게 범바위 가서 인왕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나중에 하산은 창의문 쪽으로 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한양도성 인왕산 정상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기부터는 조금 오르막길이 시작되네요. 여기 이제 해골바위가 있습니다. 지금 두 시 오십 분이고요. 해골바위에 낙서가 많이 되어 있어서 좀 보기 안 좋네요. 왜 저렇게 <laughs> 낙서를 하는 거지? 무슨 심리일까요? 아시는 분? 여기 올라오다 보면 길이 좀 헷갈리는 데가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밑으로 가면은 길 안내 같은 거 있으니까 이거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무속행위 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무속행위 하고 계시네요. 아, 이렇게 한양도성으로 가는 길이 있네요. 나 어떻게 하다 저렇게 올라온 거지? 멋있는 바위들이 있습니다. 어, 저 앞에 귀여운 고양이 있어. 일로 가면 되네요. Oh my god. 인왕산 정상까지 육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이 남았는데? 저 한 오백 미터만 가면 나올 줄 알았는데 육백오십 미터나 가야 된다네요. 그래도 뭐 가야지. 어떡해. 여기까지 왔는데. 헉, 저기 성곽길 보인다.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내려오다가 계단으로 계속 쭉 내려가면 등산로 입구고, 이게 이제 무학동에서 올라오실 수 있는 길도 있고요. 이렇게 좌측으로 빠지면 인왕산 정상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쭉 성곽길 따라 올라가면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왕산 가고 있는데 조망입니다. 우와, 멋있다.
날씨가 엄청 흐릴 줄 알았는데 또 금방 좋아졌네요. 역시 난 난류야. 어, 멋있어.
뭐 여쭤봐도 돼요? 이거 올라가다 이쪽으로 이렇게 오실 거예요?
아니요, 반대로 가요.
반대로요?
네.
반대로 내려가면 어디예요?
와우, 완전 경사 대박인 계단이 나왔네요. 이런 건 내가 블로그에서 못 봤는데.
한참 누가 그러길래 그렇게 막상
지금 세 시 십오 분이고요. 등산한 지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됐는데 인왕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은 삼백삼십팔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여기서 블랙야크 백 플러스 인증하고 저는 북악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원해요.
여기 인왕산 정상입니다.
와, 까불면 안 돼.
아, 너무 해가 빨리 질 것 같아서 북악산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그래도 가야겠죠? 일단 헤드랜턴 있으니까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볼게요. 여기 가다가 기차바위랑 창의문 갈림길이 있는데 저는 창의문 쪽으로 일 점 사 킬로미터 가보겠습니다. 인왕산 정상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찾다 보니까 주말에는 정상석 사진 찍으려면 막 두 시간 기다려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평일이라서 좀 수월하게 찍고 왔습니다. 너무 미끄러워. 와우, 여러분 여기 신기한 부부소나무 있어요. 부부소나무. <laughs> 신기해. 뿌리, 예, 뿌리가 다른 나무의 가지가 서로 이어져서 마치 한 나무처럼 자라는 현상을 연리지라고 하죠. 연리지 나무네요. 여기서부터는 성곽길 따라서 쑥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창의문까지 사백오십 미터 남았고요. 여기도 건강산책로 육 기점입니다.
여기 정자 왼쪽 편으로 가셔야 합니다. 여기 백석동길 일 삼일사 창의문로 일이팔 일삼이 여기서 신호등을 건너서 가야 합니다. 이쪽으로 가야 되네요. 어, 예쁘다. 네, 창의문인가 봐요. 아, 북악산 탐방로가 있네요. 개방 시간이 있는데 지금 세 시까지 있어? 네, 여기 창의문인데 이 창의문 그 입산 시간이 동절기에는 세 시까지라서 저는 지금 네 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쉽게 인왕산까지만 하고 경복궁역으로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오늘 몸 컨디션도 별로 그렇게 막 썩 좋지도 않고 해서 차라리 잘 된 것 같아요. 아, 빨리 가서 쉬어야겠다. 그리고 다음 산에서 만나요. 안녕. 그 경복궁역 가서 시간이랑 거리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 등산 다 하고 왔는데 총 거리는 십이 점 구 킬로미터 걸렸고 시간은 네 시간 걸렸어요. 그 안산이랑 인왕산은 거의 뭐 힘든 길은 아니라서 등산할 때 막 엄청 죽겠다 이런 느낌 아니었고 그래도 적당히 산 타는 느낌 나면서 재밌게 다녀올 수 있는 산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등린이들도 갈 수 있는 그런 느낌? 인왕산은 야경 보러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강추. 지금 바로 서브웨이 먹고 숙소 가려고 했는데 어, 바로 <laughs> 들어가기 싫어서 지금 청와대 가고 있어요. 청와대. 부산에서 그 안내산악회로 청와대 가려면 오만 오천 원 내고 가야 되는데 그냥 온 김에 가보면 좋을 것 같아서 청와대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광장 같은데 여기 동상들이 세워져 있네요. 저쪽에 청와대 사랑채도 있어요. 이렇게 돼 있네. 아, 꽃이랑 너무 이쁘다. 여기 관람 신청이 끝났어요, 지금. 입장이 안 되네요.
오늘 다 <laughs> 시간을 못 맞춰서 이럴 수가. 저 지금 청와대 <laughs> 관람하러 갔는데 이 관람 예약 신청을 해야 입장이 가능하네요. 에이, 몰랐는데 아쉽게 밖에서 조금만 구경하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현장 신청은 만 육십오 세 이상 국가유공자나 외국인들만 가능하다고 하니까 청와대 구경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예약하고 다녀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멀리서 봤으니까 만족합니다. 네, 숙소로 진짜 숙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숙소 가서 쉬라는 하늘의 뜻인가 봐요. 안녕.